귀여워.
얘들아, 엄마 하나씩 줄게.
안 돼, 안 돼.
<laughs> 아니 너는 <laughs> 얘네들은 뭐 얘네들 봐.
<laughs>
<laughs>
얘는 어디, 어디 가야 되는 거지?
아우, 너무 이쁘다, 얘들. 어머 어머 어떡해. 애들 엄청 관... 아, 르네. 야야야야. 애, 애, 이만큼 이만큼 아 이만큼 애떼 좀 주자고. 여러분 안녕하세요. 달달투어 개엄마 임구입니다. <laughs> 얘들아, 어디 쳐다봐. 비바. 오늘 저희 애견박람회 놀러 가려고 지금 나왔어요. <laughs> 애떼, 애떼 머리가 너무 지금 아주머니 파마 같아. <laughs> 지난주에 목욕을 시켰어야 됐는데 엄마가 바빠가지고 목욕을 못 시켰더니 머리가 너무 부시시한데? 오늘은 박람회에서 구독자분들 안 만났으면 좋겠는데? 화면보다 실물이 못생겼다고 그러시겠어. <laughs> 엊그제 제가 박람회에서 강연을 하고 왔잖아요. 난 진짜 한 번만 계셔도 열심히 할 거라 그랬잖아.
그니까.
근데 진짜 우리 구독자분들이 몇 분이 오셨더라고. 너무 감동했잖아요, 저.
내가 못 가서 걱정했는데.
그러니까 막 영상이랑 사진도 막 찍어서 보내주시고 진짜 여러분 사랑합니다. <laughs> 귀여워. 오늘은 그래서 이렇게 다섯 데리고 나왔어요. 저희 샤나, 르네, 에떼, 앙코미, 비바 이렇게 다섯 데리고 박람회장을 갑니다. 에떼! 에떼 얼굴 반쪽아리만 보이잖아. 여러분이 달달이들 사용하는 용품들을 되게 많이들 궁금해 하시잖아요. 오늘은 박람회장 가면 저희가 사용하는 브랜드들 위주로 부스를 좀 돌아다니면서 한번 여러분들한테 알려드려 보려고 합니다. <laughs> 아, 얘네 자는 거 봐. 멍멍 보여주고 싶어. 미치겠다. 너무 귀여워. 아, 귀여워. 여러분 안녕하세요. 지금 누구 있냐면 어머 애들이 다 지금 떡실신 중인데 여기 르네 있고 비바 있고 앙코, <laughs> 앙코미 있고 에떼? 에떼. 저희 에떼 있고 샤나 있어요. 요렇게 오늘은 다섯 나왔어요. 에떼 오늘 너무 빛나요. 에떼가요? 아니 사실 <laughs> 오늘 에떼가 너무 못생겼다고 제가 그랬거든요. 원래 에떼 목욕을 했어야 됐는데 바빠가지고 에떼 목욕 미용을 못 시킨 거예요. 그래가지고 오늘 박람회장에서는 구독자분들 안 만났으면 좋겠다 그랬는데 <laughs> 보시는 분들이 우리 에떼 어 화면빨이었네 이러실까봐. 에떼? 아, 너무 지저분하고 지금 아이고 아, 지금 에떼를 만지려고 그러면 우리 샤나가 못하게 해. 샤나. 아 진짜 이 질투쟁이. 강연 너무 잘 들었어요. 진짜 너무 감사해요. 아니 저 진짜 그저께 강연에 걔 아빠도 같이 못 가고 그래가지고 저 혼자 르네비바만 데리고 갔었는데 진짜 외로울 뻔했거든요. 강연하는 동안에도 구독자분들이 오셨나 싶었는데 나중에 끝나고 나서 막 이렇게 오셔가지고 르네비바 막 사진도 찍어가시고 막 얘기도 해주시고 그래가지고 저 진짜 감동받았어요. 그래서 집에 와가지고 걔 아빠한테 오늘 우리 구독자분들이 와주셨다고 <laughs> 울먹울먹거리면서 얘기했잖아.
<laughs> 너무 좋아가지고. 에떼, 에떼 제발 좀 각도라도 좀 이쁘게 있어주면 안 될까? <laughs> 오늘 나 에떼 미모가 너무 자신이 없네. <laughs> 그저께 갔는데 너무 예쁜 강아지 친구들이 많은 거예요. 다들 샵에서 미용해가지고 막 뽀송뽀송하니 막 우리 애들은 다 집에서 엄마표 미용하고 그래가지고 에떼는 그마저도 제대로 못해가지고 오늘 이렇게 꼬질꼬질한데 비교되겠어. 오늘 가면 다른 강아지 친구들이랑. 에떼로 이행시 해볼게요. 해주세요. 애! 에떼는 때! 때 안 밀어도 이쁘다. <laughs> 아 어떡해, 나 너무 빵 터졌어. 진짜 센스 진짜 미쳤다. 요건 제가 박제하도록 하겠습니다. 왕엄빠네는 언제 가요? 아 진짜 왕엄빠네 너무너무 가고 싶은데 비바 때문에 사실 못 가고 있어요. 혹시 위급 상황이 생길까봐 이제 여행 다닐 때도 몇 박 이렇게 가는 거는 못 가요. 지금 불안해가지고 비바가 요새 컨디션이 많이 기침도 진짜 심해지고 호흡도 조금 예전에 비해서 안 좋아져가지고 그래서 너무 가고 싶은데 언제 한번 시간 내서 당일치기로라도 갈까 이렇게 생각은 하고 있어요. 비바 아프지 마. 그러니까요. 제발 아프지 좀 말았으면 좋겠는데. 알았어 샤나.
나도 나도.
언니들 만지지를 못하게 하네. 엄마 손 네 거야? 우리 샤나 엄마 손 샤나 거야.
엄마 손 내 거야.
달달이들 별명 뭐예요? 별명? 제가 부르는 애칭들이 있는데 예를 들어서 비바는 부를 때 삐빠뿌 막 이래요. <laughs> 르네는 르네라고 안 하고 유네루 막 이런 식으로 불러요. 샤나는 샤나루, 샤나루, 임시안 이렇게 부르고, 그리고 피케 부를 때는 피케뿌꾸 이렇게 불러요. 앙콤이 얼굴 보여주세요. 앙콤아. 앙콤이 여기 있어요. 우리 콤토리. 앙콤이 너무 예쁘게 생겼다. 미모 무슨 일. 그죠? <laughs> 그저래. 또 팔불출력이 이렇게 하늘을 치솟는다니까. 저도 저희 애들 중에 솔직히 얼굴로만 따지자면 저희 앙콤이가 정말 탑이 아닌가 이렇게 생각을 하거든요. 다른 애들은 일단 귀마가 샤나 들었어? 아니 우리 샤나도 이뻐. <laughs> 왜 인상 써?
우와.
아니 샤나도 이쁘지. 샤나도 엄청 이뻐. 애들 노래 <laughs> 불러주세요. 이제 다 같이 부를 수 있나요? 들어보신 분들은 금방 부르실 것 같은데? 멍멍이 같이 불러줘. 시, 시, 시작. 아둥이, 아탕이, 멜리, 르네, 비바포, 앙코미, 코팅이, 하쿵이, 에떼, 피키, 샤나, 열두몽이. 생긴 건 조금씩 다르고 성격도 달라요. 하지만 우리는 평생 함께할 가족이에요. 가끔은 싸울 때도 있지만 사이좋을 때도 많아요. 잘 때도 꼭꼭 붙어 자는 우리는 가족이에요. 누가 가장 편식해요?
와우.
편식을요. 원래 샤나가 샤나? <laughs> 샤나 아까 앙코미가 제일 예쁘다고 한 뒤로 살짝 삐졌어 지금. 제가 제일 편식을 많이 해요. 샤나가. 밥을 계속 바꿔줘야 돼요. 사료를. 하나를 꾸준히 잘 먹지를 않고 금방 질려가지고 계속 계속 바꿔줘야 돼서 그런 게 있고, 누가 제일 잘 먹어요? 잘 먹는 건 뭐 다 잘 먹는데 진짜 식탐이 징그럽게 심한 애가 있어요. 여기 있어요. 여기. 앙코마.
<laughs> 힐끔 봐, 힐끔. 앙콤이랑 하쿵이가 진짜 식탐이 너무 심해가지고 뭐 먹을 때 너무 흥분하고 난리 난리예요. <laughs> 너 왜 비바 냄새를 그렇게 깊게 맡아? <laughs> 오늘 샤나 왜 이렇게 웃겨? 애기들 관리용품 소개해주는 영상 부탁드려요. 아, 그니까 제가 이것도 한다고 해놓고 계속 못하고 있는데 오늘 제가 박람회 가잖아요. 일단은 오늘 박람회에 온 브랜드 중에서 저희 달달이들이 사용하고 있는 그런 브랜드들 위주로 이렇게 한번 부스를 좀 다니면서 소개를 해봐드리려고요. 다니면서도 대충 얘기해드리고, 그리고 제가 그 애들 샴푸 어떤 거 쓰냐고 질문을 진짜 많이 받았거든요. 근데 오늘 그 브랜드는 박람회를 이번에 참여를 안 했어요. 자유펫이라고 여러분, 여기 제품이 진짜 좋아요. 데일리 샴푸를 자유펫 거 쓰고 있고, 칫솔, 치약 이것도 자유펫 걸로 많이 쓰고 있어요. 목욕 타월도 자유펫 거 쓰고, 비누도 자유펫 거 쓰고. 어? 우리 다 왔어?
응, 다 왔어.
어? 저희 다 와서 일단 내려야 될 것 같아요. 여러분 감사해요. 안녕. 이리 와. <laughs> 라방 재밌어서 더 하고 싶었는데 아쉽다. <laughs> 오늘은 또 일요일이어가지고 사람들 엄청 많을 텐데 금요일에도 많았거든.
많지.
잘 헤쳐 다녀보자 오늘도.
어,
<laughs> 어머, 저기 멍멍이들 소리가 들린다 얘들아. 무인 키오스크에서 이거 사전 등록한 거 하고 가야 돼.
어,
저기 사람 많은 쪽으로 가보자.
어, 일단 사람 많은 데로 가야 돼.
<laughs> 어, 어, 많은데.
모르겠으면 사람 많은 데로 가야 돼.
<laughs> 사람 많은 곳. 오! <laughs> 최첨단이야.
응, 채워,
에테.
자, 입장하실 때 손목에 있는 팔찌 한 번씩 보여주시고 입장해 주세요.
아, 들어왔다, 이제.
가보자. 와, 사람 진짜 너무너무 많다.
<laughs>
이번에도 저쪽부터 쭉 돌까?
그래, 하나씩 돌자.
<laughs> 길 잃어버리지 않게 항상 돌듯이 끝에서부터 차례대로 한번 돌아봅시다. <laughs> 애들 고개가 내가 움직이는 대로 움직여.
어, <laughs>
<laughs> 내가 이렇게 앞으로 가, 내가 이렇게 뒤로 가면 돼요.
엄마 씨씨티비야.
떼씨티비세요? 근데 사실 오늘 어디 어디 업체들이 있는지 사전 정보도 없이 왔잖아. 다니면서 눈에 띄는 부스가 있으면은 여러분들 제가 한번 보여드려 볼게요. 아, 여기 이거 우리 애들 먹이는 거. 저희 애들 이거 간식으로 먹여요. 온 김에 우리 애기들도 하나씩 먹여보자. 애들 엄마 하나씩 줄게.
안 돼, 안 돼.
<laughs> 아니, 너는 엄마가 해서 줄게. <laughs> 앙코마 줄게. 앉아. <laughs> 앉아야지. 옳지. 어때?
Yes.
비바.
이번에 지금 주는지 몰랐어.
어, 네. 지금 저기서 다른 사람이 주는 줄 알고 거기 쳐다보고 있었어.
<laughs>
<laughs> 요거 저희 애들 먹이고 있는 거고요. 간식으로 주면은 이것저것 들어있어가지고 이것도 한 입에 딱딱 넣기 좋아가지고 간식으로 종종 주고 있어요. 어, 이거는 뭐지?
이게 안에 코코넛 오일이 들어가 있어서 천연 치약 성분 역할을 하고요.
아, 네. 덴탈검이래. 줄게. 얘네들은 뭐. 아이, 맛있어. 오자마자 깎아주니까 신났지. <laughs> 얘네들 봐. 귀여워.
누구 안 줬지? 누구 안 줬더라? 여기 슈퍼포우 첫 부스로 한번 둘러봤어요. 어, 여기 디얼퍼피! 여기는 저희 애들 매트랑 아이스팩 파우치랑 쓰는데요. 방석이랑. 여기 되게 귀엽거든요. 이번에 이거 신상 나왔다고 한 거. 이거 완전 우리 애들 거. <laughs> 이거 좀 있으면은 앞에 가드 세트로 또 나온대요. 그래서 그때 저희는 get하려고 기다리고 있어요. 이거 너무 귀엽잖아. 내가 좋아하는 스타일이잖아. <laughs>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잘 지내셨어요?
<laughs> 네.
그 댓글 다신 거 봤어요.
이거 이거 이거. 아, 이거 일부러 겨냥해서 만든 거 아니에요, 우리?
아, 네. 그
<laughs> 어, 맞아요.
맞아요.
맞잖아.
네, 댓글 언제 달아주시나 이러면서 언제 오나 기다렸어요.
네. 진짜요? <laughs>
이거 어떤 색깔이 더 좋으세요?
저는 베이지.
그럴 줄 알았다. 내가 그럴 줄 알았다.
<laughs> 요거? 얘들아, 이게 우리 스타일이잖아. 그리고 여기 이렇게 아이스팩 파우치 이거 저희 쓰는 거거든요. 여름에 아이스팩만 대주면은 너무 차가우니까 피부에 바로 대면 파우치 같은 거 같이 해서 넣어주시면 좋거든요. 여기 너무 파우치 귀엽죠? 디얼퍼피 여기도 저희 엄청 잘 이용하는 브랜드예요.
얘네 둘은 쌍둥이에요. 네, 얘는 다 달라.
<laughs> 얘기 나누고 있었어.
애기 같은데? 이거는 제가 숨겨놨는데요.
어, 이거 아이스팩 파우치예요?
맞아요. 원래 이렇게 나오는데
오, 신상 신상! 여러분 지금 제가 아이스팩 파우치 얘기하고 있었는데 이거 신상이래요. 이거 너무 이쁘다.
진짜 소중한 사람 오면 주려고 개탄, 네.
아, 진짜요?
진짜 숨겨놨어요.
여러분 여기 이렇게 사장님 이렇게 말도 예쁘게 해주세요 맨날.
저도 애기들 한번 찍어도 돼요?
아, 네, 찍으셔도 되죠.
네. 어, 진짜 너무 귀엽다.
<laughs> 아니, 귀엽다는 많이 들어서 멋있다로.
너무 많이 들어서 맞죠? 너무 멋있다. 멋있다는 처음. 멋있다는 처음.
아, 네네네, 맞아요.
보는구나.
<laughs> 낯가려서 애때는
네, 겁이 많아요.
구독자와의 만남.
<laughs> 구독자에만.
<laughs>
이렇게 여기 디얼퍼피 부스를 들르면은 사장님이랑 말이 제가 많아져가지고 <laughs> 디얼퍼피 이쁜 거 많으니까 여기도 여러분들 주목을 해주시고요. 오늘은 나 완전 리포터야.
그러니까
<laughs> 그리고 또 어디 어디 있나 한번 볼까? <laughs>
몇 마리야, 하나에? 다섯 마리야? <laughs>
네. 이렇게 반만 나와도 많다고들. <laughs> 어, 여기 팬시펫. 저희 애들이 초창기 모델 했던 곳인데 옷이 굉장히 화려한 편이에요. 파티복 이런 거 좋아하시는 분들은 여기 팬시펫도 많이들 구경하세요. <laughs> 애때 뒤로 가면 멀미 안 나냐고. 르네, 샤나 앉아서가 궁둥이를 도저히 바닥에 붙일 수가 없어?
그러니까 들썩들썩해 애들이.
<laughs> 아니, 너네 뭐 알고 구경하는 거야? 어디 또 간식 안 나오나 싶어가지고.
그러니까
어, 여기 코튼독. 여기도 저희 애들이 초창기 모델했던 곳인데 하네스 되게 이쁜 거 많아요. 예전에 우리 그 르네비바랑 샤나랑 입은 거 유튜브에 올린 적 있었는데 여기. 어, 여기! 여기 신바이!
배변 패드 우리 쓰는 거.
<laughs> 어, 저희 배변 패드 사용하고 있는, 저희 배변 패드 많이 물어봐 주셨는데 여기 또 안녕하세요. <laughs> 아, 진짜요?
알았어요.
<laughs> 인사해. <laughs> 저희 배변 패드 계속 사용하고 있는 거 여기 제품이거든요, 여러분. 귀여운 땡땡이 패드. 저희 사용하고 있는 패드입니다, 여러분. 패드 사실 분들은 한번 보세요. 일단 패드 디자인이 귀여워요. <laughs> 미안해, 여긴 먹을 건 없어.
<laughs> 너네 화장실이야, 여기 화장실.
맨날 인스타랑 유튜브로만, 유튜브로만 보다가 맨날 이렇게 유튜브 보면서 너 나온다 나.
아, 진짜 너무 잘 쓰고 있어요, 진짜. <laughs> 이거 이거 우리 쓰는 거 요거잖아.
네.
큰 배변판에다가 요거 깔고 작은 배변판에다가는 요거 땡땡이 요거.
선생님 이거 쓰시죠?
네.
힘들겠죠? 올라가면.
아, 너네 저 패드 위에 잠깐 올라가서 사진 좀 찍을래?
사진도 야무지게 찍는다고 얘네들이.
<laughs> 네네. 에떼.
어, 얘 뭐 인형 아니야? 인형이 진짜 인형이네. 어머 어머.
어머, 사람들이 점점 많아진다 또. 잘했어.
너무 귀여워.
앙코마 어디가? 앙코마 여기 쉬어해? <laughs> 앙코마 이리 와, 이리 와.
아우, 너무 이쁘다 얘들.
어머 어머 어떡해.
환장하겠어 아주. 아유, 이렇게 얌전한 애들이 근데 이렇게.
어떻게 해요? 얘 다 어떻게 식구예요? 같은. 아우 얘 얘.
어떡해, 못 떠나겠어.
너 나랑 가자.
에떼 괜찮아? 에떼 긴장했어. 아, 그리고 여기 해피팡팡. 우리 크리스마스 때 파티할 때 여기 간식 놓고 파티했잖아, 케이크랑. <laughs> 여기도 되게 오래된 브랜드예요.
아, 맞네.
아둥이 키울 때부터 있었어.
아, 어, 진짜 오래됐다, 그럼.
어, 아둥이 키울 때부터 있었던 곳이야. 오늘은 근데 케이크는 없나? 아, 저기 있다, 케이크. 여기 이렇게 케이크도 있고 간식들도 이렇게 있습니다. 수제 간식. <laughs> 애들 엄청 관... 아, 르네.
얘네가 지금 먹을 거라는 걸 다 알아챘어.
<laughs> 야야야야, 튀어나오겠다, 튀어나오겠어.
비바 앉아, 앉아, 앉아.
비바 어디까지 나와.
내려와, 내려와, 내려와.
여기도 되게 오래 운영을 한 업체인데 지금까지 뭐 탈 없이 잘 운영하고 있는 거 보면 정말 괜찮은 것 같아.
음. 샤나 앉아.
샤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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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너무 재밌어?
샤나야, 앉아 좀.
구경하는 게 너무 재밌어? 엉덩이를 아주 들썩들썩 가만히 있질 못해. <laughs> 다시 엉덩이 올라왔어.
와.
이만큼 신났구만. 들어오자마자 간식 먹어가지고 아주 지금 기분이. 아, 그리고 여기 에어버기. 여러분 저희 개모차 엄청 많이 물어봐 주시잖아요. 저희 지금 끌고 있는 것도 여기 에어버기 제품인데, 아니 에어버기 이렇게 신형 같은 거 이쁜 거 많이 나왔어. 나 그래서 바꾸고 싶어. <laughs> 이거는 좀 구형이거든요. 나온 지 좀 된 모델이어가지고 사실 뭐 딱히 불만은 없어. 너무 편하게 잘 쓰고 있는데 요즘 나온 게 너무 예뻐요.
음, 잘 쓰고 있어.
<laughs> 바꾸고 싶어.
확실히 더 예쁘기는 해.
<laughs> 그치?
<laughs>
확실히 더 예쁘지? 근데 지금 이게 너무 멀쩡해. 오래 쓰고 있는데도.
음, 너무 잘 쓰고 있어서.
<laughs> 요즘 좀 그냥 새로운 개모차 이쁜 걸로 좀 바꾸고 싶어서 <laughs> 그게, 그게 고민이지.
<laughs> 음.
너무 잘 쓰고 있어. 너무 튼튼해. <laughs> 에떼. 아니 박람회 중간에 이렇게 심쿵할 일이야? 꽃미소를 막 팡팡 날려주네 오늘. 와, 여기서 행사했었나봐. 이번에 뭐 기다려? 뭐 이런 거 행사한다고 하지 않았어?
그것도 하고 어질리티 대회도 하고.
우리 애들 어질리티랑 기다려 대회 이런 거 나가봐야 되는데.
아동이 충분히 할 수 있는 것들이면.
<laughs> 초보로 출전하면 그래도 평타는 치지 않을까? 샤나, 갈수록 너 자세가 가관이다. <laughs> 아, 여기 마이베프. 저희 애들 먹이고 있는 펫밀크. 이거 별자리 스틱 막 딱딱하고 소화 잘 안 되는 거 먹기 어려울 때 이거 간식으로 먼저 많이 주거든요. 마이베프.
근데 이번에 우리가 이용하는 브랜드들이 그렇게 많이 온 것 같지는 않네.
어...
<laughs> 아, 네네, 찍으셔도 돼요.
<laughs>
네.
안녕하세요.
안녕, 난 널 찍어야지. 넌 이름이 뭐야?
가을이에요.
가을이. 어, 나는 마음에 안 들어 죽겠다, 가을이는.
아, 귀여워.
<laughs> 감사합니다.
안녕하세요. 혹시 사진 찍어도 돼요?
어, 네, 찍으셔도 돼요. 네네, 찍으셔도 돼요. 에떼, 에떼가 너무 숨었어. <laughs> 아, 감사합니다. 많이 봐주세요. 에떼 너무 숨어서 사진에 잘 찍혔어, 너. 순식간에 네 분의 구독자를 만났어. 어머, 반가워라. 야, 너네 셋 꽁딩이 안 내려? <laughs>
샘플 하나 받아.
앙콤아, 너 되게 생기 있어 보인다. <laughs> 이만큼. 역시 우리 앙콤이는 까까를 먹여주고 시작을 해야 기분이 up되지.
개과천선이다.
어? 여기 개과천선. 여러분 오늘도 저희 이거 카시트 하고 왔잖아요. 여러분이 카시트 엄청 많이 물어보시잖아요. 여기 거예요, 개과천선. 여기 종류 엄청 많아요. 저희 쓰는 카시트 말고도 이동 가방도 있고 하우스도 있고 되게 다양한 제품군으로 팔고 있어요. 여기 제품들 가격대도 저렴하고 가성비가 좋더라고요. 한번 사이트 들어가서 보세요, 여러분 궁금하시면.
선생님, 저희 요것도 좀 드릴게요.
와, 이거는 뭐 장난감인가요? 이거 개피키 엄청 좋아하겠다.
얘네들이 자가
집에 공또라이가 있어서.
건드리면 안 돼요. 이거 물에 타서 급여하시거나 네네, 간식이나 사료에 뿌려서 급여하시면 됩니다.
아, 네. 아, 아, 가루예요? 오. 아, 네, 알겠습니다.
애기들이랑 같이 한번 사진만 찍어도 괜찮을까요?
어, 네네네, 찍으셔도 돼요. <laughs> 개피키 엄청 좋아하겠다.
얘가 이게 더 좋은가 봐.
공 선물 주셔가지고.
그러게.
<laughs> 어, 맞아요, 맞아요.
이거 저한테
<laughs> 아, 진짜요?
아, 저 유튜브 구독해가지고.
감사합니다.
너무 예뻐. 아우, 실물을 이렇게 보게 될 줄 몰랐어요. 쌍둥이를 이렇게 보게 될 줄이야.
<laughs>
실물 볼 줄이야 진짜.
저 지금 에떼 맞아요?
네, 에떼예요. 저 숨어 있어요. 잘했어. 아니, 에떼 안 커. 저, 저 이만큼 눈 꺼진 것 봐. 얘들아, 앉으세요. <laughs> 에, 에, 이만큼, 이만큼. 아, 이만큼 에떼 좀 주자고. 에떼 이리 와, 에떼. 에떼가 나와, 에떼. 어, 자. 아, 에떼 주기 힘드네. 삐바. 또 두 손으로 꽉 잡. 아, 우리 샤나 얼마나 귀엽게 얌전히 먹니. 됐어, 끝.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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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안녕하세요, 크리미.
안녕하세요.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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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
<laughs> 야, 크리마,
오랜만에 봬요.
오.
크리마.
어, 금요일날 여기 강연하시잖아요.
어, 맞아, 했어요. <laughs> 다 잘 지내고 있어?
얘들아. 지금 허리 디스크 살짝 있어가지고
아, 진짜요?
아,
맨날 소식 봐요. 유튜브도. <laughs>
아니, 방금 전에 애견 카페 할 때 자주 와주셨던 손님인데 크림이랑 포리네라고 너무 오랜만에 만나가지고 중간에 잠깐 이야기를 좀 했어요. 아, 너무 반갑다, 근데.
그니까 진짜 반갑다.
근데
포가 크리미네를 제일 좋아했어가지고
맞아, 저희 포가 진짜 좋아했던 손님이거든요.
크리미네 보니까 또 포 생각난다. 어.
그러니까 그때 우리가 카페 할 때 이렇게 왔던 강아지 친구들이 지금 다들 저희 애들이랑 일단 나이도 비슷하고 그래서 아프고 이런 친구들이 많아요. 오늘 크리미도 허리 디스크 있어가지고 그런 모습 보니까 마음이 또 안 좋네. 강아지들 다들 건강하자, 건강길만 걷자 제발. 대충 보여드릴 건 다 보여드린 것 같아요. 그래서 저희는 한 바퀴 이렇게 쓱 돌면서 살 거 있으면 좀 사고 가보려고요.
<laughs> 볼 것만 빨리 호로록 보고 치고 빠져야지.
A few moments later.
이제 가자. 아, 애들 물 좀 주고 가자, 뭐. 애들. 어, 머리가 점점 더 더벅해지는 것 같은데 <laughs> 기분 탓인가?
<laughs> 애떼.
Yes. 요 막내들이 역시나 먼저 선점을 하는 건.
음, 애떼가 목말랐어? 많이 마시네.
우리 애때는 진짜 수분 섭취를 참 잘해. 이만큼은 고개 돌리고 있잖아. 애. 앙콤이 물 안 먹을 거지? 너는 까까만 먹고 싶지?
앙콤아 물 마셔, 물.
눈빛 봐.
앙콤아 물.
애떼, 애떼가 먹, 애떼가 먹을 거래.
아, 애떼, 애떼가 먹을 거야? 다 먹은 거 아니었어?
<laughs> 아이고 비바도 먹고 싶었어.
아, 비바도, 아이고.
아이고 요 쌍둥이들 같이 먹고 있어.
<laughs>
샴쌍둥이야 뭐야?
너 안 먹어? 이만큼?
<laughs> 고개 엄청 돌리고 있어.
너 이야.
이야, 어쩜 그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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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게 귀엽니?
새끼를 낳은 줄 알았어.
아, 아니에요.
아, 아니요.
새끼 아니에요.
너무 귀엽다. 얘 너무 귀엽다, 얘.
<laughs>
<laughs> 둥글할 거 제일 예쁜데?
여기 앞에서 산책 좀 잠깐 하고 너네 쉬아랑 좀 싸고 그러고 출발하자.
그러자.
<laughs> 우리 앙콤이 빵댕이. 아이고, 이짜. 잘했어. 앙콤이까지 쉬아 다 했어. 이제 가자.
귀여워. 귀여워.
여러분, 저희 박람회장에서 나와가지고 제가 살 게 있어서 잠깐 유플렉스 왔어요. 어, 여기 반려동물 출입 불가라는데? 얘들아, 여기는 같이 못 들어가나 봐. 저희가 잘못된 정보를 가지고 왔나 봐요. 아, 된대?
개모차로 오시면 다 가능해요.
아, 개모차로 오면 가능해요?
그 H 얘, 얘 너무 귀엽다, 얘.
네네. 어, 얘 낯가려가지고.
아, 그래요?
<laughs> 네, 비숑이에요.
비숑인가요? 오늘 표정이 나 마음에 안 들어.
<laughs> 아, 얘가 낯을 가려가지고. 애떼, 너 어떻게 마음에 안 드는 표정으로 봤어? <laughs> 아니요, 아니요.
이뻐서 그런가 애기들인가요? 아니죠.
나이가 있어요. <laughs> 네네.
비숑도 애기가 아니에요?
얘도 지금 일곱 살.
어, 되게 동안이다.
사진 찍으시고.
어, 네, 찍으셔도 돼요. 까까 먹을까? <laughs>
고맙습니다.
여기 한 번만 봐주세요. 어, 귀여워.
아, 네, 찍으셔도 돼요. 이게 무슨 또 상황이야.
왜 이렇게 다 귀여워?
<laughs> 아? 이제 가자. 가자. A샵. 생각보다 되게 크네, 아이패드가.
아, 이거는
아주 짧은 쇼핑을 마치고 이제 밥을 먹으러 가려고 합니다. 배가 너무 고프다.
애기는 아니에요.
어, 아니. <laughs>
네, 다섯 마리예요. <laughs>
엄마, 아빠 밥 좀 먹고 들어가자. 안녕하세요. 몽몽 뭐 먹고 싶어?
수도 있고.
나는 봉골레.
나는 치폴레 포테이토 피자.
샐러드 하나 시킬까? 얘들아, <laughs> 너네도 까까 하나씩 줄까? 까까 하나씩 줘? 알겠어, 줄게. 샤나. 앙코마, 차례를 기다리십시오. 에떼.
우와. 그네. 이만큼 너 그렇게 하면 엄마가 나중에 준다고 했쇼 안 했쇼? 이만. 이만큼이 앉아.
광기.
<laughs> 됐어, 끝. 너네도 물 좀 또 먹어. 애떼도 지금 먹고 싶지, 애떼 또.
나도 나도.
애떼 일어나서 먹어. 물이 너무 높아. 다들 한 입씩 물을 먹는데 앙콤아, 앙콤이 물 안 먹을 거야? 앙콤이도 물 먹어. 갸우뚱대지 말고 물 먹어. <laughs>
와.
야, 이만큼만 물 안 먹어.
얘는 사람이었으면 탄산음료 같은 거 엄청 좋아했어.
샐러드 먼저 나왔네. 샐러드 너무 맛있다. 상큼해.
상큼해.
어, 동시에 얘기했어.
<laughs>
맛있겠다. 진짜 이제 집에 가자. 가서 나머지 애들 산책도 시켜야 되고 집으로 돌아갑시다. 개과천선에서 받아온 공! 개피키! <laughs> 개피키 공! 하콩이도 줘? 하콩이도 할 거야? <laughs> 커서 어떻게 물 수 있어? <laughs> 귀여워. 콩이가 잘 가지고 노네. 개피키는 가지고 저 방으로 가버렸어. 이만큼 귀여워.